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코나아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대선 정책주로 주목을 받았던 코나아이, 지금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이에 오늘 코나아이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특히 모바일 이용자분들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코나아이는 최근 들어 계속해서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선 이슈가 있을 때마다 올라갔는데요. 이때는 계엄 때, 그리고 본격적으로 대선 국면에 접어들었을 때, 이때가 아마 탄핵 시기였을 거예요. 그리고 선거운동이 시작될 때 이렇게 이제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뭐 아직까지도 이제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새 대선 정책주들 보시면은 대부분 주가가 엄청 빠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 코나아이는 지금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죽었으면은 진작에 죽었어야 돼요. 예, 그래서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가 다 이런 영역에 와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양봉이 나왔다 그러면은 대부분의 종목들은 다 주가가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뭐 인맥 관련된 종목들은 뭐 더 빠진 종목도 많아요. 그런데 희한하게 이 종목은 잘 버티는 그런 모습이죠. 예, 그리고 최근 들어서도 반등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정책으로 인해서 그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역화폐 관련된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정부가 어떤 대선 후보가 될지는 아직 뭐 모르겠지만은 뭐 지금으로서는 이제 이재명 후보가 될 가능성이 제일 높잖아요. 그래서 이 지역화폐가 더 활성화될 거다라고 이제 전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지역화폐가 더 활성화가 되면은 이 코나아이가 그 사업을 하고 있고 아마 비중도 제일 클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이제 코나아이가 이 수혜를 받아가지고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영업이익이 올해 1분기에 127억 나왔는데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예, 그래서 이 종목이 제일 좋았을 때가 400억에서 500억 사이, 예, 요렇게 이제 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게 된다라면은 400억, 500억 사이였을 때 주가가 어때요? 요때였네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실적이 좋아지고 정책적인 모멘텀이 또 생긴다라면은 이 부분을 돌파를 해서 강세를 보여줄 수도 있다. 그리고 이 박스권, 요 박스권 같은 경우에는 근 10년 만에 돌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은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모멘텀은 제가 드린 이제 뭐 모멘텀이 전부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기사 나온 거 보면은 지역화폐는 제가 나중에 노벨 평화상을 받을 정책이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고, 그리고 경기도, 특히 이 코나아이가 이제 경기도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경기도가 인구가 제일 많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1.4조, 1조 4천억 원의 지역화폐를 추가 발행 추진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게 더 늘어나지 않을까요? 서울도 그렇고, 그리고 경기도도 그렇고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는데요. 자, 물론 지금 보게 되면은 이 지자체들 장이 지난번 지방선거에는 이제 국민의힘 쪽에 후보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있는데, 사실 그쪽에서는 지역화폐를 밀지는 않죠. 그런데 이게 좀 많이 좀 뿌리 내려져 가지고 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아닌 쪽에서도 국민의힘에서도 국민의힘이 이제 지자체를 갖고 있는 데에서도 대부분 다 지역화폐를 하고 보시다시피 인센티브도 더 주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마 대선 이후에 1년 뒤에 지역 그 선거가 있을 예정인데, 근데 거기서 또 만약에 그 지금처럼 흐름이 이어져서 민주당 쪽이 다수를 차지하게 된다라면은 이게 더 확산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코나아이에 대한 수혜는 더더욱 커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21선 부분을 계속해서 이제 지켜주고 있는데, 특별히 이 61선을 꺾이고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는다라면은 아까 보셨다시피 오랜만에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때 상승 시에는 정말 큰 상승이 기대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고, 지금 움직임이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대선 이후에 아마 움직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선이 끝난 다음에 <clears throat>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 올라갈지, 혹은 다른 결과가 나가지고 빠질지, 네, 그런 것들을 보고서 아마 움직이지 않을까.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돼도 주가가 빠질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미리 반영이 됐다라고 해가지고 해서 그런 것들을 잘 보고 판단해서 매매를 하신다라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코나아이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